공원호 작가의 단편 소설 사진. 1992년 10월 10일 탈고. 햇빛이 따사롭게 내 얼굴을 비춰주고 있었다. 몇 신데 해가 벌써 이렇게. 손목시계 뚜껑을 열고 시계바늘을 만져보았다. 9시 반이었다. 늘어지게 잤군. 누운 채로 길게 기지개를 켜보았다. 옆자리가 허전해서 만져보았더니 밤새 신음소리를 쏟아놓던 홍마담이 거기 없었다. 그랬을 테지. 날이 새기가 무섭게 몸을 빼어 달아났을 테지. 일종의 배신감 같은 허전함을 가슴 깊이 느끼면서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데 덜커덩하는 문소리가 욕실 쪽에서 들려왔다. 어머, 이제 일어나셨어요? 홍마담이었다. 아니, 가지 않았어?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가다니? 제가 가고 없으면 옷은 어떻게 찾아 입으시고 또 샤워도 하셔야 하잖아요. 집에는 어떻게 가시고요? 그래서 걱정이 되어서 못 갔단 말이야? 네. 이렇게 고마울 때가. 나는 홍마담의 허리를 끌어안고 그녀의 살찐 엉덩이를 철썩철썩 두들겨 주었다. 배신감이 신뢰감으로, 허전함이 충만함으로 반전되는 순간이었다. 친구 네 사람이 함께 찾아간 술집 목마름에는 여급이 셋밖에 없었다. 우리 일행이 넷이니 여급도 넷이어야 1대1로 짝을 지을 텐데 여급이 한 명 부족함으로 해서 그럴 수가 없었던 것이다. 우리는 종일 젓가락 뽑기를 해서 각자 아가씨 한 명씩 끼고 밤새도록 먹고 마시고 싸고 해도 될 만큼의 공동 유흥비를 마련해 놓고 있었기 때문에 아가씨 넷을 채워주지 않으면 다른 집으로 가겠다고 호기를 부렸다. 젓가락 뽑기. 10개의 대나무 젓가락에 홈을 파서 각각 1에서 10까지의 숫자를 표시하고 그중 세 가락을 뽑아 숫자를 더한 다음 끝수 내기를 하는 노름의 일종으로 맹인들이 오락과 도박으로 많이 하고 있다. 보아하니 비록 맹인들이긴 하지만 돈을 쓰기로 작정을 하고 나온 사람들임에 틀림이 없는지라 술집 목마름에서는 이 큰 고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갖은 술책을 다 쓰고 있었다. 염려 마시고 30분만 기다려주십시오. 팔등신 미인으로 채워드리겠습니다. 젊은 웨이터의 그 말을 믿고 우리는 그 자리에 앉았다.
새 아가씨가 내 마음에는 들지 않았으므로 새 친구에게 양보하고 팔등신 미인이라는 말을 믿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고 새로 올 아가씨를 차지할 양으로 기대 속에 나는 혼자 앉았다. 그렇게 해서 시작한 자리였지만 술은 돌았고 시간은 흘렀다. 30분이 지나 1시간이 지나 1시간 반이 흘러가고 있었다. 그러나 나타나리라던 팔등신은 나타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었다. 나는 짝 잃은 외기러기 신세가 되어 술맛도 떡맛도 모르고 앉았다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술잔으로 탁자를 치며 소리쳤다. 팔등신은 오는 거야 안 오는 거야? 그제서야 부랴부랴 마담이 달려왔다. 저 선생님 어떡하죠? 그 팔등신인가 칠등신인가 하는 애가 오다가 그만 발병이 났다지 뭐예요. 요즘 세상에 아리랑 고개가 어디 있다고 발병이 난단 말이야. 아리랑 고개는 없지만 아리랑 고개보다 더 무서운 계단이 있잖아요. 빨리 오려고 서둘다가 계단에 넘어져서 발을 삐었다지 뭐예요. 천연덕스러운 마담의 변명에 화를 낼 수는 없었으나 그렇다고 그대로 앉아있을 수도 없었다. 다른 집으로 옮기세. 친구들 돌아보며 말했다. 그러나 그 사이에 새 아가씨들이 새 친구들을 녹일 대로 녹여놓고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은 감히 일어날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 마담 언니, 언니가 책임져야지 어떡하겠수. 여급 하나가 목메인 소리로 애원하듯 말했다. 글쎄, 책임을 지라고 하면야 책임을 지겠지만 이 늙은 폐계가 책임을 진다고 해서 해결이 되겠니? 날 잡아 잡수하면 되겠지 뭐. 선생님, 그러면 될까요? 그래 그래, 그게 좋겠네. 요즘은 영계보다도 폐계가 더 맛이 좋다네. 일어나기가 싫은 친구들도 맞장구를 치고 나왔다. 도리가 없었다. 모처럼의 술자리인데 분위기를 깬다는 것은 모두를 위해 손해일 뿐이었다. 나는 웃으며 손을 뻗쳐 마담의 허리를 끌어당겼다. 잡아먹어도 좋다고 했겠다. 네, 이빨만 좋으시다면요. 마담은 스르르 내 무릎 위로 쓰러져 오며 뜨거운 목소리로 나직거렸다. 그렇게 해서 자정까지 목마름에서 술을 마시고 자정이 넘어 모두들 여관으로 뿔뿔이 흩어져 갈 때 나도 마담을 끼고 이 여관으로 온 것이었다. 홍마담은 내 아랫도리를 대충 닦아주고 나서 침대에서 나를 안아 일으켰다. 욕실로 가세요. 제가 목욕을 시켜드릴게요. 더운 물이 아주 잘 나오고 있더군요. 나는 축 늘어진 몸을 그녀의 어깨 위에 걸치고 뒤뚱뒤뚱 욕실로 따라 들어갔다. 내가 소피를 보는 동안 홍마담은 욕조 안을 세척하고 나서 더운 물과 찬물을 적당히 조절하여 틀어놓고는 나를 욕조 안에 눕혔다. 알맞게 더운 물이 내 온몸을 서서히 덮어오고 그 차오르는 물속을 이리저리 헤집고 다니면서 부드러운 손길 하나가 내 아랫도리와 팔다리와 전신을 나긋나긋하게 주무르고 있었다. 나른한 행복감이 전신을 휘감고 뿌듯한 충만감이 마음 가득 차오른다.
어젯밤에 제가 한 이야기 기억나세요? 홍마담이 안마를 계속하면서 물었다. 무슨 이야기? 아이, 몰라요. 그새 잊어버렸나 봐. 남자들은 다 이렇다니까. 관심 있는 척하고 물어놓고는 한쪽 귀로만 듣고 한쪽 귀로는 흘려버린다니까. 앵돌아진 홍마담은 미워 죽겠다고 철썩철썩 물속에서 내 넓적다리를 후려치지만 물속이라 아프지도 않고 쓰리지도 않는다. 잊어버리긴 왜 잊어버려. 그럼 어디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사촌 오빠를 사랑했다고 했잖아. 어머, 안 잊어버리셨네. 그렇지만 꾸민 이야기라면서. 어젯밤 잠자리에 들었을 때 나는 홍마담에게 물었다. 홍마담에게도 첫사랑이 있겠죠? 있죠. 있어도 한둘이 있는 게 아니고 대여섯 가지의 첫사랑이 있죠. 첫사랑은 하나뿐이지 어떻게 해서 대여섯 가지가 된단 말인가. 남자들은 곧잘 우리들의 첫사랑의 이야기나 첫 경험의 이야기를 물어보곤 하지요. 그래서 그때마다 들려주기 위해 만들어 놓은 첫사랑의 이야기가 대여섯 가지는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서 들려준 이야기가 사촌 오빠를 사랑한 이야기였다. 그녀와 그녀의 사촌 오빠는 서로 열렬히 사랑했었다. 그렇게 사촌 간의 결혼이 영원히 허용되지 않는다면 영원히 결혼하지 않고서라도 서로 사랑하기로 두 사람은 굳게 맹세했었다. 그러나 그 맹세가 있은 지 1년이 채 못 되어 사촌 오빠는 돌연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였고 낙동강 오리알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된 홍마담은 홧김에 사촌 오빠가 그토록 탐하여 마지 않던 그녀의 모든 것을 동네 거지에게 주어버리고 그 길로 술집 작부로 빠졌다가 오늘의 마담이 된 것이라고 했다. 홍마담, 나는 물속에 비스듬히 누운 채로 이리저리 몸을 뒤척이며 입을 열었다. 정말 그럴 수도 있을까? 홧김에 자신의 일생을 그렇게 망쳐먹을 수도 있을까? 아이, 몰라요. 꾸며낸 이야기인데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세요. 그리고 나서 홍마담은 졸라대기 시작했다. 제 이야기는 들었으니까요. 이번에는 선생님 이야기 들려주실 차례예요. 첫사랑의 이야기 말이에요. 나같이 앞도 못 보는 맹인에게 무슨 첫사랑의 이야기가 있겠어. 어머머, 맹인이라고 사랑도 못해요? 괜히 엄살 부리시는 거죠? 아니, 제가 어떻게 나오나 떠보려고 그러시는 거죠? 아니야, 사실이 그래. 고등학교 2학년에 다니는 딸아이 희정이가 내 서재를 노크한 것은 사흘 전의 일이었다. 아빠, 첫사랑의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첫사랑의 이야기라니? 아빠의 첫사랑 말이에요. 아빠의 첫사랑? 본래 천방지축인 딸아이는 전에도 곧잘 엉뚱한 이야기를 꺼내어 사람을 당혹하게 만들곤 하였으므로 예사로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하겠으나 첫사랑의 이야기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오는 데는 저에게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입만 딱 벌리고 앉아 있었더니 딸아이가 다시 물었다.
왜요? 없으세요? 왜? 있지. 아빠의 첫사랑은 너의 엄마란다. 너희 엄마가 아빠에게는 첫사랑이란다. 생각나는 이야기도 신통하게 없었지만 딸아이 앞이므로 어디까지나 도덕적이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대답했다. 엄마는 아빠 전에 첫사랑이 있었다던데요? 그래? 누구라던? 여고 시절 미술 선생님이래요. 사진에서 보니까 굉장한 미남이던데요? 사진까지 봤니? 나는 속이 뒤틀릴 대로 뒤틀리고 말았다. 아내의 첫사랑은 나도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다. 아내는 어려서부터 미술의 소질을 가지고 있었으나 아무도 아내의 재주를 인정해주지 않았는데 그 미술 선생이 처음으로 아내의 재주를 인정해주었다고 했다. 아내가 그 미술 선생을 따르게 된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마침내 아내는 그 미술 선생을 사랑하게까지 되었다. 아내는 학교를 졸업만 하면 그 미술 선생에게 자기의 사랑을 고백하고 결혼을 하자고 조르리라 결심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아내가 졸업도 하기 전에 그 미술 선생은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였고 그렇게 해서 아내의 첫사랑은 고백도 한 번 못 해보고 끝나버리고 말았다. 아내는 그 이야기를 결혼 전에 나에게 털어놓았고 나는 아내의 그 순수한 사랑을 아내의 순결만큼이나 소중한 것이라 생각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해두라고 격려까지 아끼지 않았었다. 그렇기는 하지만 철없는 딸아이한테까지 자랑할 건 뭐란 말인가? 사진까지 꺼내 보이며 찍고 까불 건 뭐란 말인가? 그런데 아빠는 엄마 말고 없으세요? 희정이는 부부는 부부고 그와는 별개로 각자 따로의 첫사랑 하나씩쯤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 같이 말했다. 있다고 하고 싶었다. 그러나 생각나는 이야기가 없었다. 그래, 없단다. 엄마 말고는 없단다. 내 자존심이 갈갈이 찢기는 아픔을 절감하면서도 그렇게밖에는 달리 대답할 길이 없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담? 아빠는 맹인이기 때문에 사랑할 수도 사랑받을 수도 없었다. 그런데 천사 같은 우리 엄마가 행복한 미래를 포기하고 달려와서 불쌍한 우리 아빠를 구제해 주었다. 이야기는 이렇게 돼야겠군. 희정이는 혼잣말을 하면서 방을 나갔다. 저녁 밥상을 받고 있었다. 아내는 칭찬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종알거렸다. 당신 냉이국 먹고 싶다고 하셨죠? 그래서 일부러 가락시장까지 가서 사다 끓인 거예요. 그런 줄이나 알고 잡수세요. 구수한 냉이국이 식욕을 부추기며 내 앞에 놓여졌다. 역시 우리 엄마는 천사로 데뷔시키는 게 좋겠어. 희정이도 생머리로 다가앉으며 종알거렸다. 딸아이의 그 말에 구수하던 냉이국 냄새가 쓰디쓴 한약 냄새로 바뀌고 말았다. 나는 수저를 들어 냉이국을 한 숟가락 떠서 입으로 가지고 가다 말고 수저를 내동댕이 쳐버렸다. 무슨 놈의 냉이국을 이렇게도 짜게 끓였어. 어머 여보, 그렇다고 그렇게 화를 내요. 당신이나 실컷 먹으라고. 다시 끓일게요. 다시 끓이면 되잖아요. 그러나 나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식탁에서 물러나고 말았다.
전화기를 들고 콜 자가용을 부르고 있었다. 아내가 옆에 와서 붙어선다. 어디 가시려고 그러세요? 그 비싼 차는 왜 부르고 그러세요? 택시를 타도 되잖아요. 아니, 어디 가실 건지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버스나 전철을 타면 몇백 원이면 되는 걸 그 비싼 차는 왜 타려고 그러세요? 그러나 나는 기어이 아내의 손을 뿌리치고 그 비싼 차를 불러 타고 집에서의 탈출을 감행하고 말았다. 그리고는 친구네 집을 이 집 저 집 전전하며 사흘을 보내고 오늘 나흘째를 맞은 것이다. 홍마담은 나를 욕조에서 끌어내어 비누칠을 해주면서 말을 계속했다. 그러면 사모님이 첫사랑이신가 보죠? 사모님이 첫사랑이라고? 나는 당치도 않는다고 소리쳤다. 아니면 사모님 전에 누가 있었어요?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제 이야기를 들으셨으니까 선생님 이야기도 들려주셔야 하잖아요. 홍마담이 내 첫사랑이야. 싫어요. 농담하시면. 홍마담도 꾸민 이야기 들려줬으니까 나도 농담 좀 해도 되지 뭐. 꾸민 이야기가 아니에요. 꾸민 이야기를 들려주면서는 진짜 이야기를 하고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는 꾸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처음으로, 선생님께만 처음으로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린 거예요. 홍마담의 목소리가 갑자기 숙연해지면서 물기를 머금고 있었다. 연민의 정을 불러일으키지 않을 수 없는 목소리였다. 홍마담, 나는 비누 거품이 북북 이는 가슴으로 그녀를 와락 끌어안았다. 나도 정말이야. 이번이 처음이 아닌 것 같아. 전에도 그 전에도 우리는 수없이 많이 만났던 것 같아. 홍마담을 말이야. 그럴 리야 있겠어요. 저와 비슷한 사람이 있었다면 모르지만요. 그래, 맞았어. 나는 너무나 기뻐 다음 말을 잇지 못하고 홍마담의 비눗물 머금은 등허리를 마냥 쓸어내리고 있었다.